네, LS일렉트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기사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죠. 네, LS일렉트릭, 네, 태양광 발전소 공사 수주했고, 이 스마트그리드 관련주로도 네, 엮여 있고, 네, 중요한 것은 네, 2분기 역대급 실적 발표, 네, 그런 걸로 인해서 이 주가가 최근에 네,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좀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도 기간까지도 네, 8월 27일 이제 매수에 동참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매출을 보시게 되면은 네, 지금 올해 연간 계획도 네, 작년 대비 네, 거의 한 2천억 가량 지금 하고 있어서 지금 2조 5천억 네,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 지금 중요한 것은 일단 2분기 매출이 네, 작년, 네, 아, 작년이 아니라 올해 1분기 매출보다 네, 지금 증가가 확고히 나타나고 있어요. 지금 500억 이상. 네, 그리고 지금 3분기까지도 네, 지금 매출을 네, 계획이 지금 나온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이런 그 대기업 우량주, 네, 이런 기업들은 연간 계획이 빨리빨리 나오죠. 영업부에서. 자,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일단 재료도 괜찮고 매출도 괜찮은 네, 안정적인 모습, 협력사 스마트 공장 구축했다 이런 것도 지금 7월 달에 이미 나왔고요. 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재료도 괜찮고, 네, 지금 매출도 네, 지금 탄탄한 모습. 자, 주가를 봐야겠죠. 주가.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는가. 네, 지금 요 구간은 사실 그 지수 영향 때문에 네, 단기 외국인 매도세, 네, 요거 지금 빠졌는데, 네, 지금 중요한 것은 이동평균선 완연하게 이탈돼서 이렇게 하향, 네, 하방을 가는 게 아니라, 네, 지금 단기적으로 네, 눌림목 매수만 준 이 N자형 패턴만 지금 나온 것입니다. 자, 금요일날, 네, 지금 저런 수주의 소식과 이런 소식이 있기 때문에 네, 전고를 뚫어놨어요. 지금 전고를 뚫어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모습. 자, 지금 현재 구간은 뭡니까? 지금 7월 중순부터 이 세력포착이 지금 네, 6만원 초반대에서 지금 발생이 됐죠. 그죠? 네, 근데 지금 아직까지도 6만원대더라. 네, 그래서 지금 LS일렉트릭, 네, 이런 종목은 추가적인 네, 연말 상승 랠리 가능성이 네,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올해도 지금 올해 초에 반짝, 네, 지금 요거 가고 말았어요. 자, 그리고 지금 네, 쌍꼭지를 지금 찍어놨죠. 작년 9월달, 자, 그리고 올해 1월달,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주가는 지금 매출과 네, 지금 태양광 뭡니까? 그 오더, 네, 지금 수주, 네, 그런 소식 때문에 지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더라. 네. 코스피 대기업 우량주기 때문에 네, 지속해서 조금 조금씩 가면서 전고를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네. 지금 전고가 지금 79,000원대입니다. 네, 이제 10,000원 남짓 남았기 때문에 지금 기존의 그 LS, 네, 일렉트릭 이거 주주님들은 그냥 네, 끌고 가시는 전략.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이 전고를 돌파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은 네, 지금 주봉인데요. 네, 주봉도 지금 괜찮죠. 네, 주봉도. 네.
지수 영향만 없었더라면은 지속해서 갈 거를, 네, 한번 눌림 주고 가는 격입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월봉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월봉도. 네, 월봉도 지금 현재 양봉 아래 꼬리로, 네, 지금 딱 6만 원을 지지를 받고 있는 형국을 보이다 보니 이제 다음 달에 이제 9월 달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다음 주죠. 네, 그렇게 해서 지속해서, 네, 이동평균선 지지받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주면은 굉장히 기대할 만한, 네, 종목이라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LS일렉트릭.